아, 미쳤어. 아, 미쳤어. 어, 미친 개가 됐어. 니 똥이야.
얼굴이 행복해.
<laughs> 안녕. 나 태풍 탔다. 야.
찰리한테 간다고 얘기해줘.
찰리한테?
응.
찰리야, 가자.
찰리야, 산책 갈까?
오늘 주말이라서 오랜만에 저희 아파트 뒷산에 올라가려고 합니다. 같이 가요. 엄청 지금 발걸음에서 리듬이 느껴져. 맞지?
응, 신나.
응. 저희 아파트가 산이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산에 등산할 수 있다는 거. <laughs> 신났다. 신났다. 아, 미쳤어, 미쳤어. 아, 미쳤어. 어, 미친 개가 됐어. 찰리야, 왜 이래?
너무 신나.
기분이 너무 지나치게 좋아, 지금. 아, 힘들어. 찰리는 그리고 꼭 오르막에서 뜁니다. 오르막에서. 아, 힘들어. 아, 찰리야, 그만해, 그만해. 아. <laughs> 무슨 로켓 같아, 봐봐. 가자. 와, 아니 누가 보면 산책 며칠 안 나온 애 같아.
일주일 만에 산책 나온 강아지.
그러니까. 여러분, 참고로 찰리는 매일 세 번씩 산책을 나옵니다. 하루 세 번 산책하고 또 이러는 거예요. 아, 힘들어. 나 벌써 힘든데 어떡하지? 이거 지금 배전봉 하나 불량이어가지고 포장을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
응.
니 똥이야. 가끔 이렇게 배변봉투 불량이 있어요. 오늘도 착한 일 한번 할까? 따, 다른 애 똥 없나? 또 이렇게 주스려고 하면 없네?
없어 여기는.
없네? 갑시다. 귀여워.
가자.
이제 좀 있으면 그 찐득이 걱정해야 될 계절이 올 거라서 그 전에 열심히 등산하려고요. 찰리가 제일 좋아하는 등산.
얼굴이 행복해.
<laughs> 행복해. 자, 구독자분들에게 인사 한번 할까요? 안녕 여러분. 여러분 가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요즘에 가로 영상이 너무 인기가 없어가지고 그래도 계속 열심히 찍어서 올릴게요. 안녕. 아! 안녕. <laughs> 안녕. 알았어, 알았어. 일로 일로 일로. 아니 아니 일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laughs> 시동 거는 거 너무 웃겨. 냄새 맡아. 냄새 맡아. 웃겨.
그런 걸 여보가 최소화 시킬 수 있는 걸 연습하도록 해. <laughs> 여기 낙엽풀장. 와, 낙엽풀장이다. 낙엽풀장이다. 야, <laughs> 반응 좀 해줘.
엄,
살려, 낙엽풀장이다. 여보세요. 낙엽풀장이다. 우!
엄마가 창피할 나이래. 엄마 그만하래.
이제 진짜 가자.